원거리 통학 문제 오늘도 기획보도 이어갑니다. 원거리 통학에도 임대아파트의 통학버스가 운영되지 않았던 건 황당하게도 교육청이 감사원의 지적을 잘못 해석했기 때문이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통학버스가 있는 곳도 마찬가지로 인기 있는 시간대에 버스를 타기 위해 학생들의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힘겨운 원거리 통학, 일부 아파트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지난해 입주한 순천시 해룡면의 한 아파트 단지. 이곳 역시 배정된 초등학교가 1.6km 떨어져 있어 법정 통학 기준을 초과하는 곳입니다. 그나마 이곳은 아파트 시행사가 비용을 부담해 하루 3차례 통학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통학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버스가 도착하는 8시 10분이 가까워지자 여기저기서 초등학생들이 나타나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시간대의 버스를 타기 위해서입니다. 비가 오는 날인데도 대기줄은 어느덧 인도 한편을 꽉 메웠습니다. 45인승 버스가 도착하자 아이들이 차례로 탑승하지만 결국 버스는 아이들을 모두 태우지 못합니다. 버스를 타지 못해 울상을 짓던 아이들은 버스 문이 닫히자 결국 아쉬움을 쏟아냅니다.
아, 예.
정시보다 일찍 나왔는데도 버스를 놓치는 이 같은 상황이 초등학생의 시선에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8시 5분에 나왔는데 지금 버스 못 탔어요?
네.
버스 왜 못 탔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다른 친구들보다 늦게 나왔다며 스스로를 탓하기도 합니다.
버스 왜 못 탔어요?
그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버스 놓칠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네. 다음부터는 더 빨리 나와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아이가 언제 버스를 놓칠지 모르다 보니 학부모들도 항상 승용차로 데려다줄 채비를 하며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시간대에 여유롭게 나온다고 하는데도 이제 놓쳐본 아이들은 그것보다 더 빨리 나와서 기다리려고 하니까 시간을 가늠할 수가 없어서 조금 뭐 1분, 2분 차이로도 많이 놓치기도 해요.
그런데 취재 결과 이러한 원거리 통학은 일부 아파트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2021년부터 순천 지역에 새로 들어섰거나 앞으로 들어설 아파트 단지는 총 12곳. 이 중 무려 75%인 9곳이 초교 통학거리가 법정 기준인 1.5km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생 통학에 대한 어려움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만들어진 법정 통학거리 1.5km. 그런데도 왜 때문인지 학생들은 학교를 가기 위해 매일같이 통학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